안녕하세요. 현대사회와 교육의 중요성. 교육을 중시하지 않는 현대사회는 없는데요. 정치, 사회, 경제 등을 포함한 폭넓은 의미의 사회에서 교육은 늘 쟁점이 되고 교육을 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없다고 해도 무방한데요. 이 강의에서는 왜 그렇게 되었는가를 개관해 볼 것입니다. 교육사회학 공부를 시작하면서 알아두어야 할 현대사회에서 교육이 중요해진 시대적 배경이라고 할까요? 시기적으로 멀리 가지 않고요. 제2차 세계대전 종전 즈음부터 다루겠습니다. 그 전에도 그랬지만 늦어도 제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사회가 교육에 지대한 관심을 가지게 되었는데요. 교육이 중요해졌다는 거죠. 사회의 여러 측면에서 그랬습니다. 왜 그렇게 되었는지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말이죠. 몇 가지를 꼽아보면 군비경쟁, 경제성장, 민주주의, 개인의 수입증가, 제3세계 (교육)원조, 정보(화)사회가 그것인데요. 사실 설명이 필요 없을 정도로 우리에게 아주 익숙한 것들이죠. 바로 같은 이유로 우리가 오늘도 교육, 교육하고 있으니까요. 하나씩 보면 먼저 군비경쟁, 전쟁을 겪은 사람들에게 또 전쟁이 일어날지 모른다는 공포는 대단한 것이었을 텐데요. 그게 어느 쪽이든 상대방보다 첨단 무기를 가지려고 온 힘을 다했습니다. 첨단 무기, 첨단 과학, 교육이 필요하죠. 특히 과학교육이요. 둘째, 경제성장. 1950년대 말에서 1960년대 많은 국가가 national development, 즉 국가 발달을 경제성장과 거의 동일시했는데요. 이 시기에 일단의 경제학자들이 인간에 대한 투자, 즉 교육은 이윤을 가져다주고 경제성장을 가져온다고 하는 이론을 내놓았습니다. 교육 많이 시켜야죠. 이른바 인간자본론, Human Capital Theory, 이제요, 인간의 능력에도 자본이라는 단어가 따라붙게 된 시기가 온 것입니다. 인간자본론의 대표적인 학자인 시어도르 슐츠는 인간자본론으로 노벨 경제학상도 탔습니다. 그리고요, 이후로 교육경제학이라는 학문 분야도 생기게 되죠. 경제성장, 경제성장 했지만 참고로요, 경제성장이 아니라 사회복지를 더 중시한 나라들도 있었습니다. 이에 덧붙여서 사회 구성원 전체의 근대화가 국가 발달을 가져온다는 근대화 이론도 있는데요. 근대화론자들이 말하는 근대화는 구성원들의 교육을 필요로 합니다. 근대화 이론은 사회가 근대화가 되면 경제성장을 이룬다고 하는 면에서 결국 교육과 경제성장을 관련시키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민주주의, 평등은 민주사회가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는 주제잖아요. 그런데 불평등의 중요한 원인이 교육이라고 하면 교육이 중요해지지 않을 수 없죠. 물론 민주주의에 대한 의식을 기르는 것도 교육이고 투표를 하기 위해서는 문해교육도 필요합니다. 다 교육이에요. 사회만 교육에 관심을 가지냐? 개인의 측면에서 보면 교육을 많이 받으면 사회이동, 다시 말해서 더 높은 사회 계층으로 올라갈 수 있다고 하니 교육열이 대단해지겠죠. 그 다음 제3세계 (교육)원조, 매우 오랫동안 경제적으로 가난했던 국가들이고 거의가 제2차 세계대전 이후에 독립국이 된 나라들인데요. 경제적으로는 독립하지 못한 국가들입니다. UN 같은 국제기구들도 그렇고요. 부유한 국가들이 경제 원조를 하는데요. 가장 시급하게 필요한 것은 먹을 것, 약품 같은 것들이지만 물자 지원만으로는 가난을 벗어날 수 없었죠. 물자는 계속 없어지는데 끝없이 물자를 지원하는 것도 불가능하고요. 장기적으로 볼 때요. 가난한 나라들의 경제적 독립을 도우려면 교육 원조를 해야 한다. 교육 원조, 유네스코가 특히 이 부분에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학교도 세워주고 교재도 보내주고 선생님도 보내주고 그 나라 인재들을 자기 나라로 데려가서 교육을 시켜주기도 하고 그랬는데요. 인재를 데려다 교육을 시킬 때는 교육이 끝나면 자신의 나라로 돌아가서 그 나라의 발달에 기여해야 한다는 조건을 달았습니다. 철학이나 인문학 같은 전공은 해당되지 않았습니다. 과학발전, 경제 성장이 목표였으니까요. 교육 원조와 관련해서 얘기 하나 할게요. 언제였던가 기사를 찾아보니까요. 2008년의 일이네요. 그때 주한미대사로 부임하는 캐슬린 스티븐스 대사가 한국 이름을 가지고 있다. 한국말을 할 줄 안다. 이런 기사들이 나서 관심을 받았던 적이 있는데요. 어떻게 한국 이름을 가지고 있지? 캐슬린 스티븐스 대사가 1975년에서 76년까지 평화봉사단의 일원으로 한국에 와서 충남의 한 중학교에서 영어교사로 근무한 적이 있다는 거였어요. 평화봉사단은 뭐냐? 신문에 나왔던 기사를 그냥 읽어볼게요. 평화봉사단은 개발도상국 지원을 위해 1961년 꾸려진 봉사조직으로 한국에는 1966년부터 1981년 50차례에 걸쳐 2천여 명이 파견됐다. 한국에서의 평화봉사단, 좀 멀리 가는지 모르지만 조금 더 읽어보겠습니다.
평화봉사단은 한국 민주화운동의 증인 역할도 했다. 영암에서 결핵퇴치 봉사를 하던 데이비드 돌링거는 5.18 광주민주화운동 당시 외신 기자들 통역을 해주고 병원을 찾아가 부상자들을 직접 인터뷰했다. 1969년 서울대 사범대학에서 영어를 가르치던 에드워드 베이커는 개헌 반대 시위로 잡혀간 학생들의 구명운동에 나서기도 했다. 연합뉴스 2016년 9월 12일자 기사였습니다. 우리 본론으로 돌아와서 마지막으로 정보(화)사회, 이건 정말 설명하면 지루한 얘기가 될 것 같은데요. 평생 가르치고 배워야 한다. 교육. 이러한 것들을 종합해보면 교육은 많이 시키면 어디에도 좋다. 교육의 순기능이죠. 교육은 만병통치약이다. 교육의 순기능을 강조하는 이론들이 사회의 요구와 맞물려서 아니면 사회의 요구에 부응하여 교육 기회의 확대, 교육 팽창을 가져왔습니다. 구조기능주의입니다. 그러다가 1960년대 중반부터 교육의 순기능에 대한 비판, 즉 교육의 역기능에 중점을 두는 비판적 관점이 등장합니다. 60년대 말 70년대로 접어들면서 비판적 관점들이 힘을 얻게 되는데요. 갈등주의입니다. 교육 팽창, educational expansion이 후에 그 부작용이 드러날 때는 교육 폭발, educational explosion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기능주의에 속하는 것으로는 뒤르켐의 교육사회화론, 파슨스의 사회적 선발이론, 드리븐의 학교사회론 같은 것들이 대표적이고, 갈등주의에는 볼스와 진티스의 경제재생산이론, 부르디외 번스타인의 문화재생산이론, 카노이의 종속이론, 프레이리, 애플, 지루 등의 저항이론 등등이 있습니다. 구조기능주의와 갈등주의의 여러 이론들은 서로 경쟁하면서 관점에 따라서는 서로 보완해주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어서 1980년대에는 해석적 접근이 하나의 조류를 이루게 되죠. 이렇게 해서 제2차 세계대전 종전 즈음부터 사회에서 교육이 중요해진 사회적 배경에 대해서 개관해 봤습니다. 교육의 순기능을 얘기했든 역기능을 얘기했든 사회가 관심을 가졌던 것은 교육의 사회적 기능이었죠.
교육의 사회적 기능 중요합니다. 그러나 여기에 교육의 본질, 즉 전인교육, 인성교육, 자아실현 같은 것은 들어설 자리가 없었다는 것도 이번 기회에 생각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